다른 지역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은 요거 항상 유의하셨으면 좋겠고, 다른 지역에서 구입하시는 것보다 사실 중고차는 맨투맨 중고차죠. 네. <laughs> 따끈따끈한 신차 소식과 중고차 출고 후기, 귀에 쏙 들어오는 차량 소개, 중고차 구입부터 판매까지, 이것이 맨투맨 중고차만의 일 대일 밀착 케어 서비스. 맨투맨 중고차 최현진 대표가 여러분의 중고차 구매, 판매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맨투맨 중고차 최현진 대표입니다. 아, 네, 오늘은 제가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이제 놓치지 않으셔야 될 거를 한번 영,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찍고 있습니다. 자, 인천 부천에서 중고차를 구매하신 분들한테 특히 조금 예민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일반적으로 요즘에는 저희 같은 경우는 차를 판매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삼천만 원짜리 차다 곱하기 영 점 영팔 퍼센트 이전비를 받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부대 비용은 매도비 삼십삼만 원 더하기 저희 수수료가 삼십오만 원, 이렇게 돼서 보통 부대 비용 요 정도가 되죠. 만약에 처음에 계산했더니 삼천만 원짜리라고 봤을 때 보통 부대 비용을 포함해서 차값의 십 퍼센트 정도의 취등록세 또는 이제 취등록세를 포함한 매도비 수수료를 포함한 부대 비용이 지-, 추가로 지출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차를 팔다 보니까 실제로 저희가 계산을 할 때는 삼천만 원에 대해서 영 점 영팔 퍼센트를 계산하는, 팔 퍼센트를 계산하는 게 맞는데 실제로는 이 계산이 조금 이제 오버돼서 잡히는 경우가 있어요. 좀 과하게 잡힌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뭐냐, 우리가 계산해서 낸 어떤 이전비의 총액 이 삼백팔만 원보다 더 싸게도 이전비가 소모될 수 있다. 더 싼 가격으로 이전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보통 차를 구매하신 다음에는 꼭 그 해당 딜러에게 자동차 이전비 영수증과 차량 그 취등록세를 낸 영수증을 보내달라고 항상 얘기를 해야 돼요. 차를 이전을 하게 되면 차를 가지고 이제 집에 가실 겁니다. 혹은 뭐 나중에 탁송으로 받겠죠. 그런데 그 이후에 등록증도 아마 우편으로 받게 되실 거예요. 그런데 그 등록증 안에 이전비 영수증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내가 열어봤는데, 자, 다들 차이는 있겠지만, 자, 아마 요렇게 생긴 이전비 영수증을 받는 경우가 대부분이실 거예요. 예, 아마 등록증이랑 같이 들어있거나 나중에 우편으로 오는 등록증에 요런 영수증이 포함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근데 요 영수증만으로는 내가 낸 금액에서 얼만큼이 취등록세인지를 아시는 분들은 보면 좀 알 수 있는데, 저도 보면은 조금 헷갈리긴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두 번째, 뭘 달라고 해야 되냐. 항상 차를 구매하고 판매를 하면 딜러한테는 이런 영수증이 옵니다. 요런 내역서를 받게 되실 거예요. 자, 이런 영수증이 무조건 같이 발부가 되어 있습니다. 이전비 내역서라고 해서 이건 뭐냐, 해당 상사에서 딜러가 고객님이 이전비를 하라고 준 돈을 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썼다라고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총 사만 구천 원인데 더 필요하다 이런 내역서인데요. 실제로 이걸 사무장님들이 수기로 작성을 해서 주시는데 이 영수증에는 보통 이제 잔금이 남기 마련입니다. 예, 여기 보면은 잔금이 남아요. 플러스 사만 구천 원인데 이게 보통은 마이너스 뭐 사만 구천 원, 마이너스 이만 얼마. 근데 이제 차마다 금액을 높이 정하는 차랑 좀 비싼 차랑 낮은 차가 쉽게는 이전비 잔금이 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남, 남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딜러가 실제로 그 차에다 마진을, 마진을 넣어서, 뭐 저희처럼 수수료만 받고 장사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마진을 넣어서 장사를 했다. 그럼 이전비 내역서를 받지 않으면 그 최대 제가 봤을 때 팔십만 원 이렇게 남는 경우도 봤어요. 엄청 많이 남죠. 팔십만 원이 뭐 장난 아니죠. 그 팔십만 원을 그 딜러는 추가적으로 이득을 보게 되는 거예요. 저희 맨투맨 중고차 같은 경우는 사실 요 이전비 내역서를 받을 때 여기 차량 그 판매 확인서라는 게 딜러가 해당 차 그 상사에다가 제출하는 게 있습니다. 근데 거기다가 고객님들 계좌번호를 아예 적습니다. 최근에 저희 구매신, 구매하신 분들은 아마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전비 잔금이 바로 고객님한테 들어갈 수 있게. 근데 이제 이게 이천이십일 년부터 의무화, 의무화가 돼가지고 아예 고객님 명의 계좌로 들어가지 않으면 안 되도록 법이 아예 바뀌었습니다. 되게 잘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제가 이 영상을 왜 찍냐, 인천하고 부천 쪽, 그러니까 타 지역에서, 수원은 지금 그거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타 지역에서 구매를 하신 분들은 아직까지 그게 법으로 정해져 있지가 않아요. 예, 페널티를 매긴다는 이런 조합에서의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딜러가 갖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최근에 뭐 어떤 사례를 보니까 뭐 딜러가 고객한테 막 백육십만 원, 백칠십만 원 이렇게 남겨가지고 판매를 했다고 해요. 판매 이후에 차량 등록증이 나왔을 때 아마 이 차량 이전비 잔금도 같이 딜러가 아마 수익의 한 형태로 취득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 차를 구입했는데 이런 내역서를 못 받았다, 이전비 내역서, 어, 최 대표님 저희 못 받아서 하시는 분은 위에 연락 주세요. 제가 어떻게 된 일인지 한번 알아보고 이게 실제로 이전비가 얼마 나오는지까지 계산을 제가 할 수 있으니까 이걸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차를 구입하실 때 항상 이런 부분을 사실 딜러한테 미리 고지를 해주시면 좋아요. 아, 딜러님 저 이전하게 되면 등록증은 언제 주시죠? 라고 뭐, 아, 뭐 다음 주쯤에 가실 겁니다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 딜러님 그러면 저 이전비 영수증도 같이 좀 보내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게 괜히 구입한 다음에 조금 껄쩍지근한 부분 없게 잘 마무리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는 이거를 고객님들이 다 가져가시는 줄 알았어요. 근데 안 받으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고 또 존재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한번 꼭 얘기를 하고 싶었고, 어, 이 부분이 좀 이해를 안 된다. 아니 왜 과표대로 계산하는데 이게 좀 남냐? 그건 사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이것도 어떻게 보면 어떤 구, 물건을 구매한 거에 대한 세금이잖아요. 근데 그 세금을 낼 때 세금 자체 뭐 사용료 이런 거 낼 때 백 퍼센트 딱 정확한 금액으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고객한테 미리 돈을 받아놓는데 사실 이렇게 사만 구천 원 남는 경우는 좀 잘못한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되면 고객님한테 또 사만 구천 원을 보내달라고 얘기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사실 일을 좀 깔끔하게 하려면은 한 삼만 원, 사만 원 정도 오버되게 잡아서 잔금을 차라리 돌려드리는 게 가장 깔끔합니다. 일부의 몇몇 딜러들이 그거를 이제 돌려드리지 않고 자기의 또 수익의 일종으로 삼는 딜러들이 있어서 그 부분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고요. 사실 뭐 사만 원 남았다, 삼만 원 남았다 이런 것들 그냥 딜러 기름값 하라고 그냥 저한테 가지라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그거를 말을 해서 받는 것과 얼마인지 알고 다시 고객님한테 드리는 건 굉장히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놓치지 않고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희 맨투맨 중고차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깔끔하게 하고 있고, 지금은 사실 수원에서 저희가 깔끔하게 안 하려고 그래도 이제 조금 행정적으로 고객 명의의 계좌번호가 없으면은 입금이 안 되게 바뀌었기 때문에 수원에서 구입하시는 분들은 사실 조금 안심해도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지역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은 요거 항상 유의하셨으면 좋겠고, 다른 지역에서 구입하시는 것보다 사실 중고차는 맨투맨 중고차죠. 네. <laughs> 영상 조금 유익하셨으면 좋겠고, 저희 올리는 출고 후기라든지 자동차 원가 공개 이런 리뷰라든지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맨투맨 중고차 최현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